안녕하세요. 체육쌤입니다. 어, 요즘 운동하기 딱 좋은 계절이죠. 그래서 여러분들의 건강도 챙기고 환경도 챙기고 안전도 챙길 수 있는 이천이십일 학년도 한바마고 플로깅을 준비했습니다. 자, 플로깅이 뭐냐고요? 네, 지금부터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플로깅이 무엇인지, 그리고 플로깅을 왜 해야 하는지, 다음 플로깅을 어떻게 할 건지, 자, 마지막으로 플로깅을 한 이후에는 어떤 결과가 있는지에 대해서 얘기할 건데요. 자, 첫 번째로 플로깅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플로깅이라는 단어 이전에 플로깅이라는 단어가 있는데요. 플로깅이란 단어는 스웨덴어로 이삭 등을 줍는다를 뜻하는 plocka upp과 영어로 된 달리기를 뜻하는 조깅의 합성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자, 우리 학교에서는 plocka up은 그대로 가져가고요. 대신 조깅이라는 달리기 대신 걷기 활동인 워킹을 더해서 플로깅이라는 단어를 만들었습니다. 자, 쉽게 얘기하면 여러분들이 걷기 활동을 통한 쓰레기 줍기 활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럼 두 번째로 플로깅을 왜 해야 하는지 얘기해 볼 건데요. 자, 플로깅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우리 학교 구석구석을 걸으면서 쓰레기 줍기 활동을 할 겁니다. 따라서 여러분들이 보이지 않는 위험지대에서 어, 흡연이나 학교 폭력을 예방할 수 있는 안전 차원에서 효과가 있을 수 있고요. 자, 다음으로 쓰레기를 주움으로써 우리 학교 환경이 깨끗해지겠죠. 그리고 자발적인 참여를 통해서 봉사의식도 함양할 수 있을 겁니다. 자, 그 다음으로 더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걷기 활동을 통한 건강한 신체 그리고 건강한 마인드를 함양할 수 있겠죠. 네, 그러면 다음으로 플로깅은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자, 우리 학교에서는 세 가지 코스를 만들었습니다. 네, 첫 번째 일 코스는 짧은 코스로서 건강하 길입니다. 다음 두 번째는 이 코스, 긴 코스로서 안전하 길입니다. 마지막으로 세 번째 코스는 통합 코스로서 함께하 길입니다. 네, 이렇게 준비된 세 가지 코스를 여러분들이 어, 점심시간에 원하는 코스로 선택해서 이렇게 걷기 활동을 하며 쓰레기를 주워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대신 여러분들이 활동하기 전에 꼭 챙겨야 할 게 있는데요. 어, 급식실 앞에 보면 등나무가 있죠. 자, 등나무에 가면 우리 활동을 도와줄 학생의 간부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. 그 친구들한테 가면은 자, 노란색 조끼를 받아서 입고 한 손에는 쓰레기를 수거할 수 있는 에코백을 챙기시고요. 다른 한 손에는 쓰레기를 주울 수 있는 쓰레기 집게를 챙겨주면 되겠습니다.
그럼 코스 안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짧은 코스인 건강한 길은 자, 일 코스로서 육백십 미터 정도가 됩니다. 선생님이 천천히 걸어보니까 대략 십 분에서 십이 분 정도가 소요되는데요. 자, 여러분들에게 운동 시간으로 인정해주는 시간은 삼십 분이 되겠습니다. 실제 걷는 거는 십 분 정도인데 삼십 분을 인정. 대박! 세 배의 시간을 인정해주죠? 네, 여러분들. 자, 그럼 코스는 자, 등나무에서 출발을 하게 되면 자, 운동장 쪽으로 우리 정문 쪽으로 걸어가서 자, 운동장의 농구장 쪽을 경유해 가지고 우리 학교 운동장을 크게 한 바퀴 보도블럭을 따라서 걸어갑니다. 자, 이 상태로 쭉 나오게 되면 그 다음 우리 학교 여자 기숙사인 바이오 학사가 있죠. 네, 바이오 학사 뒤편으로 돌아서 나와가지고 처음 시작했던 등나무에서 피니시 하게 되면 예, 일 코스가 완주하게 되는 겁니다. 다음 두 번째 기코스는 안전하길입니다. 이 코스는 대략 칠백삼십 미터, 아까 일 코스보다 백 미터 정도가 더 긴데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삼십 분의 운동시간을 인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코스는 자, 일 코스와 동일하게 등나무에서 출발을 하는데 이번에는 뒤편, 우리 학교 건물 뒤편으로 돌 거예요. 그래서 자, 본관 건물 앞쪽으로 지나가서 자, 우리 쓰레기 분리수거장 쪽을 지나게 됩니다. 자, 다음으로 우리 학교 실습동 뒤편을 쭉 돌아 나오게 되면은 자, 체육관으로 나오게 될 겁니다. 그래서 체육관 앞쪽을 지나서 우리 학교 테니스장이 있죠. 네, 테니스장을 한 바퀴 돌고 나오게 되면은 자, 마지막 다시 본관 옆으로 지나서 첫 시작했던 등나무로 도착하게 되면 이 코스가 마무리되게 됩니다. 자, 삼 코스는 간단합니다. 자, 통합 코스로서 함께하 길인데요. 일 코스와 이 코스를 같이 도는 거예요. 네, 총 길이는 약 일 점 삼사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. 자, 요거 같은 경우에는 한 시간으로 여러분들 운동 시간을 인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 코스가 잘 이해되셨나요? 일 코스는 우리 학교 앞쪽을 도는 거고요. 이 코스는 우리 학교 뒤쪽을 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럼 플로킹을 한 이후에 어떤 결과가 있을까? 자, 먼저 여러분들이 걷기 활동과 쓰레기 줍기 활동을 통해서 건강과 체력을 향상시킬 수 있고 이에 따라서 비만도 예방할 수 있겠죠. 다음으로 학교 환경도 개선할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더욱 깨끗한 학교가 될 수 있겠죠. 자, 이 두 가지 활동을 통해서 우리 학교에 혹시 일어날 수 있는 학폭이나 또는 흡연 사항을 예방할 수 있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이 활동했던 사항에 대해서는 누가 기록으로 정리가 될 텐데요. 출발 지점인 등나무에 가게 되면 학생회 간부들이 활동 누가 기록처를 갖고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, 코스를 돌고 나면은 학생회 간부들에게 나 어디 코스 돌았어 라고 얘기를 해주면은 거기다가 기록을 해줄 겁니다.
그래서 우리가 십일월 말 정도 추워지기 전까지 어, 활동을 할 예정인데, 학기 말에 활동량이 많은 친구들 순으로 정리를 해서 자, 우수 학생에게는 학기 말에 상품이나 간식을 제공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활동 시간이 열일곱 시간 한 학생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생활 기록부에 보면은 스포츠클럽 란이 있습니다. 네, 그 란에다가 특기사항을 기록해 줄 예정입니다. 자, 지금까지 플로킹에 대해서 설명을 했는데 이해 잘 되셨나요? 자, 여러분들의 건강도 챙길 수 있고 환경도 챙길 수 있고 안전도 챙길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바랍니다. 네, 그럼 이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